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뼈가 살 수 있겠냐고 에스겔한테 질문할 필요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후 불면 그 생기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왜 에스겔에게 굳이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 하나님께서는 그 질문을 하신 후에 에스겔의 입술을 주목하신 거예요. 에스겔이 어떤 대답을 할지를 주목하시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하셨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물음 앞에 믿음으로 대답하는 아멘의 에스겔을 주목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믿음의 고백 앞에, 그리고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앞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을 하실까? 에스겔이 대답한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그 입술로 저 뼈들에게 명령해라. 믿음으로 대언하니. 대언할 그때에, 순종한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에게 생기를 불어주신 것입니다. 그 뼈들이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 나오면요, 그 뼈들이 살아나서 뭐가 됐냐면 강한 군대가 됐대요. 군대가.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요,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인생에 생명이 생겨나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언했어요. 대언하라! 이 말이 뭐예요? 내 말을 그들에게 전달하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subtext를 뭐가 있냐면, 믿느냐? 그러하면 믿는 대로 행동해라. 아멘. 믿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냐? 하나님의 선한 계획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 줄 믿냐? 믿으면 믿음대로 행동해라. 대언하라. 말해라. 내가 말한 말 전해라. 에스겔이 그걸 똑같이 말했을 때 그게 순종이었어요. 그게 믿음의 행동이었던. 그리고 믿음의 행동, 순종한 자들에게 에스겔과 같이 큰 기적을 맛보게 하십니다. 마른 뼈가 살아나는 기적. 하나님의 능력을 주변 사람들에게 내 삶을 통해 나타내는 그 기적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입이 없어서 에스겔한테 대신 시키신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르는 에스겔과 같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순종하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른 뼈가 살아나는 생명과 기적의 축복을, 올리원의 축복을 여러분 가운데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붙잡는 사람들이 역사의 주인공이 됩니다.